이야, 완전히 태국 날씨인데? 이야, 사와디캅.
안 생겼는데 서울라이트만 알면 돼요.
에?
서울라이트.
<laughs> 이뻐요.
서울 카. 아, 또 헷갈리네.
아, 돈 주세요.
서울. 네?
돈 주세요.
뭔데요?
으아.
서울라이트가 뭔지 알아요? 얼마예요? 우리도 미국 가면은 how much 왔는데. 우리가 돈 쓰러 왔는데 뭐.
어서 오십시오. 어, 수민 씨는 안 오시네. 어, 막아야 되나? 못 들어오시게. 크, 좋다, 좋다. 아유, 좋다. 어서 오십시오. 비가 오느라고 자가용을 타고 오셨군요. 아, 우산이 이쁩니다. 우산이 예쁩니다.
죄송해요. 아, 씨.
뭘, 뭘 여쭤봐요? 제, 제 항상 말씀드린 질문 금지.
아, 그때처럼 그냥 할게요.
예. 나무 쪽에다 박으셔야 돼. 나무 쪽에. 그래야 안 빠지죠. 딱 붙여가지고 안 벌어지게.
왠지. 요,
자, 보세요. 일단 지금, 어, 일단 여기서는 우리가 지금 어디가 기준입니까?
네네네.
여기서요?
예?
이쪽 벽을 본 거예요.
아니죠. 제 네.
목수학교 치면요, 제 블로그가 제일 먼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아직, 아직 안 쓴 거 저장만 해놨는데, 아니 그거 저장만 해놓고 포스팅을 안 했어요.
그거 왜 쓰지 않아요? 저 뭐 월차밖에
써놓고. 그래서 어, 효자손이 없어가지고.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아, 그
아, 여기 모기 물렸어요.
효자손. 자, 보세요. 우리가 맨 처음에, 맨 처음에 우리가 이런 작업 들어가기 전에 뭘 먼저 합니까? 도면을 맨 처음에 도면을 딱 보고.
네.
목선.
그렇죠. 먹어놔야 될 거 아닙니까?
네.
여기도 뭐 지금 보세요. 우리가 기준점을 알 수가 없잖아요.
네.
그럼 뭘 하셔야죠?
아, 네.
어떻게?
끝에서 끝까지.
예, 끝에서 끝까지. 왜냐, 거기에 맞춰서 이게 올라가야 된단 말이에요. 여기서 위에서 맞춰서 내려오는 게 아니라 바닥에서 올라가야 돼요. 우리가 집을 지을 때 지붕 먼저 짓습니까?
아니요, 바닥 기초부터.
그러니까 집은 밑에서부터 지어 올라가는 겁니다.
네.
위에서 아파트 저 이십 층, 구십구 층에서 지어서 내려오는 게 아니라 일 층부터 만들어서 올라가는 거예요.
네.
그죠? 그러면 지금 보세요. 여기 모른단 말이에요. 요거는 지금 달아놨지만 여기 지금 기준이 안 나와 있어요. 그러면 뭐냐, 딱 뭐가 한번 띵 둘러줘야죠.
맨 끝에 해놓고 십 밀리미터 들어가도 되거든요. 이렇게 양쪽.
십 밀리미터 들어가도 되고 지금 십 밀리미터 들어가 있으니까 십 밀리미터 들어간 자리에서 놔도 되겠죠. 굳이 두 번 볼 일 없이.
근데, 근데 이쪽에 넣기가 힘들 것 같아요.
왜요? 저, 저 딱 지금 붙어 있잖아요. 붙어 있잖아. 서포트 만큼.
아, 종이겠지. 물파스, 그거 물파스 좀 뿌려야 돼. 모기, 모기.
안 돼요.
모기가 양말을 뚫고 갔어.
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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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이거 좀 뿌려도 돼요.
아, 한 번 쓰는데 오천 원.
너무 부자 되시겠다.
아, 안 그래도 부자 되려고요. 강남에 빌딩 하나 살라고.
저희 저기 엔비디아 주식 사게 만들거든요.
아, 그래요? 자, come on.
네.
지금 금방 우리가 레벨을 봤잖아요.
네.
이 상태에서 그냥 지나버리면 또 제껴져 버리고 의미가 없어진단 말이에요.
네. 고정을 해놓을까요?
근데 그렇죠. 딱하게 안 움직, 딱 잡아놓으세요.
다루기, 다루기 같은 걸로.
그래야 이쪽 작업하기 편해진단 말이에요.
네. 네.
네, 다시 한번.
그러면 이런, 이런 걸로 이걸 여기, 여기 하려면 어느 정도
아우, 파스 냄새. 보세요. 이걸 힘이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잘 봐야 돼요.
네. 내려갈까요?
그러면 수영 씨가 한번 해보세요. 잠깐만.
네, 네, 네.
이걸 지금 왜냐하면 힘이 이쪽에 작용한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최대한 이게 이쪽으로 올라와 주시면 좋아요.
이쪽으로요?
자,
하나를 박아놓고 그다음에 이걸 바, 보면서 맞아요?
예, 한번 한,
더 이렇게? 이렇게?
됐나요? 그리고 안 나오세요? 자,
내려갈게요. 내려갈게요.
어느 쪽으로 해야 되는 거죠?
어떻게
이쪽에 확 밀어보세요.
좀 확 많이.
한번 놔보세요.
어,
어, 여기 고정, 이거 고정 안 시키셨네? 미치겠다. 여기 나무에 이렇게 박아주셔야 돼요.
네.
여기도 마찬가지지만 면에 맞춰서 가, 가봅시다. 일단 고정 먼저 시키세요. 면 맞춰가지고. 지금 일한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네.
이런 거고. 이게 수미씨 일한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됐어요.
딱 맞아요?
아, 에?
아,
아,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식사. 중요한 게 이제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인데.
생겼다. 아, 뭐 먹지? <laughs>
아이, 뭔지, 뭔지. 빨리 들어가시죠. 배고픕니다.
아, 뭘 먹어야 돼? 돈가스 먹을까요? 돈가스 근데 하는 집 있나? 주변에?
돈가스요. 돈가스요.
저는 괜찮아요.
저 안 괜찮아요.
네?
안 괜찮아요.
안 괜찮으세요? 안 괜찮으시네.
그런가? 저 진짜 결정 못 해가지고 이런 거.
저는 고기가 먹고 싶습니다.
보리밥이요?
고기.
고기요?
예.